최신 경기도 안양시 아파트 가격이 45% 하락이 나온 곳은 어디일까요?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하락한 실거래 가격보다 매물 가격을 더 싸게 내놓은 곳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최근 경기도 안양시 아파트 가격 하락률 순위 35위부터 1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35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한 은하수벽산입니다. 총 세대수는 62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9개 동입니다. 32평 최고가 11억 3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9억 8,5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4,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13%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9억 원에서 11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6,800만 원입니다. 이곳은 평촌 학원가 이용이 편리하며 월판선 재료로 미래가치가 기대됩니다. 교통은 편리한 편입니다. 34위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에 위치한 삼성 래미안입니다. 총 세대수는 1998세대이고 최고층 27층에 17개 동입니다. 32평 최고가 8억 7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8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0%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7천만 원에서 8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7천만 원입니다. 단지는 안양역과 가깝고 광역교통이 발달해 있으며 주변 학군이 잘 형성된 곳으로 보입니다. 인근 재개발 재료도 기대됩니다. 33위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에 위치한 래미안 안양 메가트리아입니다. 총 세대수는 4250세대이고 최고층 32층에 35개 동입니다. 34평 최고가 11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8,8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6,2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2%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6천만 원에서 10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4억 9천만 원입니다. 단지는 우수한 규모를 자랑하며 안양역 및 월판선 재료와 함께 편리한 교육 환경을 갖춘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광역교통망 이용도 편리합니다. 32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한 비산 이편한 세상입니다. 총 세대수는 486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0개 동입니다. 32평 최고가 10억 3,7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3,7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3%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9천만 원에서 8억 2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4억 6천만 원입니다. 이곳은 월판선 안양운동장역가칭 수혜단지로 예상되며 평촌학원과 접근성이 좋습니다. 교통망 확충 재료도 기대됩니다. 31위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석수동에 위치한 럭키입니다. 총 세대수는 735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9개 동입니다. 31평 최고가 6억 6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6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4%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원에서 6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9천만 원입니다. 이 단지는 1호선 관악역을 이용할 수 있어 편리한 교통을 제공하며 석수역 재개발 기대감도 존재합니다. 주변 교육 환경도 양호합니다. 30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한 비산 삼성 래미안입니다. 총 세대수는 3,806세대이고 최고층 28층에 44개 동입니다. 32평 최고가 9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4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5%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8천만 원에서 8억 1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4억 원입니다. 대단지 규모의 아파트로 교육 환경이 우수하여 평촌 학원가 이용이 편리하며 교통망이 잘 갖춰진 곳입니다. 월판선 안양운동장역가층 등 다양한 교통호재도 기대됩니다. 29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한 인덕원 메트로빌입니다. 총 세대수는 160세대이고 최고층 20층의 한개동입니다. 35평 최고가 10억 2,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6,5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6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5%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5천만 원에서 8억 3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8천만 원입니다. 인덕원역 인근에 위치하며 GTX-C, 월판선, 인동선 등 다수의 광역철도 호재를 앞두고 있어 교통요지로의 발전이 기대됩니다. 평촌 학원가 이용도 편리합니다. 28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한 관악입니다. 총 세대수는 1800세대이고 최고층 26층에 24개 동입니다. 31평 최고가 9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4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5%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5천만 원에서 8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9천만 원입니다. 대단지 아파트로 평촌 학원가 이용이 용이하여 교육 환경이 우수합니다. 월판선 안양운동장역가층의 수혜가 예상되어 교통망 확충 호재가 주목되는 곳입니다. 27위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에 위치한 성원 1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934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8개 동입니다. 25평 최고가 5억 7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8,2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2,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5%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9,500만 원에서 4억 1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8천만 원입니다. 단지는 안양역과 가까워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하며 안양 도심의 주요 상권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 학교가 잘 조성되어 있으며 인근 개발 호재도 주목됩니다. 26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에 위치한 목련 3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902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0개 동입니다. 22평 최고가 8억 6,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4,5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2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5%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9천만 원에서 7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2천만 원입니다. 금정역 1, 4호선을 이용할 수 있어 서울 및 수도권으로의 교통 접근성이 좋습니다. 평촌 학군을 이용하기 편리하며 GTX-C 금정역 개통이라는 대형 호재도 기대됩니다. 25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에 위치한 금정역 호계 푸르지오입니다. 총 세대수는 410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10개 동입니다. 32평 최고가 10억 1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5,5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5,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5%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9천만 원에서 8억 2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4억 5천만 원입니다. 금정역 초역세권에 위치하여 교통이 매우 편리하며 GTX-C 노선 개통에 직접적인 수혜가 예상됩니다. 평촌 학원가 이용이 용이하여 교육 환경도 우수합니다. 24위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석수동에 위치한 석수 아이파크입니다. 총 세대수는 1134세대이고 최고층 30층에 15개 동입니다. 34평 최고가 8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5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9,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5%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8천만 원에서 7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8천만 원입니다. 대단지 아파트로 인근의 초, 중학교가 위치하여 교육 환경이 양호합니다. 1호선 관악역과 석수역 이용이 편리하며 주변의 개발 호재도 존재하여 미래가치가 기대됩니다. 23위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석수동에 위치한 석수 이편한 세상입니다. 총 세대수는 1908세대이고 최고층 27층에 20개 동입니다. 24평 최고가 6억 7,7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9,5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8,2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6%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8,500만 원에서 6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3천만 원입니다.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로 1호선 석수역을 통해 서울로의 접근성이 좋으며 교육 환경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다양한 교통망 확충에 대한 호재가 기대되는 곳입니다. 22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에 위치한 호계 이편한 세상입니다. 총 세대수는 1752세대이고 최고층 27층에 20개 동입니다. 32평 최고가 8억 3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1,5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1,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6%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1천만 원에서 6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5천만 원입니다. 인근에 학교가 많아 교육 환경이 우수하며 평촌 학원가 접근도 편리합니다. 1, 4호선 금정역과 GTX-C 노선 이용이 용이한 곳으로 교통 편의성이 뛰어납니다. 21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한 비산롯데캐슬입니다. 총 세대수는 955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6개 동입니다. 31평 최고가 8억 9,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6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3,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6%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3천만 원에서 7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9천만 원입니다. 평촌 학원가 이용이 편리한 입지적 장점을 가지며 월판선 안양운동장역 가칭 개통 호재로 향후 교통 편의성이 크게 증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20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에 위치한 목련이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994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9개 동입니다. 23평 최고가 9억 3,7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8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5,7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7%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원에서 9억 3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원입니다. 단지는 금정역 1, 4호선을 이용할 수 있어 서울 및 수도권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 우수한 평촌 학원가 이용이 가능하며 GTX-C 노선 개통이라는 대형 호재도 기대되는 입지입니다. 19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한 현대입니다. 총 세대수는 904세대이고 최고층 14층에 12개 동입니다. 32평 최고가 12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7,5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3억 2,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7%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5천만 원에서 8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7천만 원입니다. 인덕원역 인근에 위치하여 4호선 이용이 편리하고 향후 월판선, 인동선, GTX-C 등 다수의 노선 개통 호재를 앞두고 있어 교통요지로의 발전이 기대됩니다. 평촌 학원가 접근성도 좋습니다. 18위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에 위치한 안양대우입니다. 총 세대수는 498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5개 동입니다. 30평 최고가 6억 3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5,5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7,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8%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4,500만 원에서 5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1천만 원입니다. 안양역을 이용할 수 있어 편리한 교통망을 갖추고 있으며 안양 1번가 등 도심 상권을 가까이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주변에 초, 중학교가 위치하여 교육 환경도 양호합니다. 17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에 위치한 호계현대홈타운 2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1977세대이고 최고층 11층에 24개 동입니다. 34평 최고가 7억 9,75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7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2,750만 원이고 하락률은 28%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2천만 원에서 7억 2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4억 원입니다. 대단지 아파트로 평촌 학원가 접근성이 좋아 우수한 교육 환경을 자랑합니다. 금정역 1, 4호선 이용이 편리하며 향후 GTX-C 노선 개통 호재까지 기대되는 입지입니다. 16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한 샛별안양호 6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3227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25개 동입니다. 17평 최고가 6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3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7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8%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2천만 원에서 4억 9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9천만 원입니다. 대규모 단지로 평촌 학군이 인접하여 교육 환경이 매우 우수합니다. 월판선 안양운동장역 가칭 개통의 직접적인 수혜가 예상되어 교통 호재도 큰 곳입니다. 15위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박달동에 위치한 우성입니다. 총 세대수는 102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9개 동입니다. 26평 최고가 5억 5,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9,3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6,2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8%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1,500만 원에서 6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5천만 원입니다. 단지는 인근에 초, 중학교가 위치하여 교육 환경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향후 박달 테크노밸리 개발 사업의 수혜를 기대할 수 있으며 주변 교통망 이용도 용이합니다. 14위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석수동에 위치한 석수LG빌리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1872세대이고 최고층 10층에 34개 동입니다. 32평 최고가 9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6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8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9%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7천만 원에서 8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5천만 원입니다. 대규모 단지로 1호선 관악역과 석수역을 이용할 수 있어 서울 및 수도권으로의 교통 접근성이 우수합니다. 단지 주변에 학교 시설이 잘 갖춰져 있는 곳입니다. 13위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박달동에 위치한 한라비발디입니다. 총 세대수는 1385세대이고 최고층 28층에 12개 동입니다. 24평 최고가 6억 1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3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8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9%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4천만 원에서 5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원입니다. 대단지 아파트로 박달 테크노밸리 조성 사업의 잠재적 수혜를 기대할 수 있는 입지입니다. 인근의 초, 중학교가 있어 교육 환경이 잘 조성되어 있으며 교통도 편리합니다. 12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한 샛별안양이 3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1482세대이고 최고층 24층에 13개 동입니다. 17평 최고가 5억 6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9,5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6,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0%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6,500만 원에서 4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7천만 원입니다. 평촌 학원가 접근성이 뛰어나 교육 환경이 우수합니다. 월판선 안양운동장역 가칭 개통이라는 호재가 직접적으로 기대되어 향후 교통 편의성이 크게 향상될 예정입니다. 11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한 한가람세경입니다. 총 세대수는 1292세대이고 최고층 23층에 11개 동입니다. 19평 최고가 6억 9,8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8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0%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5천만 원에서 5억 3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5천만 원입니다. 인덕원역 인근에 위치하며 4호선 및 월판선, GTX-C 노선 등 다양한 광역교통망 확충 호재가 풍부합니다. 평촌 학원가 이용도 편리하여 교육 환경도 우수한 곳입니다. 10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한 한가람 한양입니다. 총 세대수는 952세대이고 최고층 23층에 8개 동입니다. 17평 최고가 5억 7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8,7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8,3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1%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8천만 원에서 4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1,500만 원입니다. 인덕원역 인근의 역세권 단지로 4호선 이용이 편리하며 월판선, GTX-C 등 다수의 광역교통망 확충 재료가 기대됩니다. 평촌 학원가를 도보로 이용할 수 있어 교육 환경 또한 매우 뛰어난 입지입니다. 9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한 한가람 신라입니다. 총 세대수는 1068세대이고 최고층 23층에 9개 동입니다. 18평 최고가 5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7,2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6,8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1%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4천만 원에서 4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8천만 원입니다. 인덕원역 역세권에 위치하여 4호선 이용이 매우 편리하고 GTX-C 노선 및 월판선 개통이라는 교통재료가 집중된 곳입니다. 평촌 학원가 접근성도 뛰어나 교육과 교통 모두 우수한 입지로 평가받습니다. 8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한 동편마을 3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1042세대이고 최고층 22층에 20개 동입니다. 33평 최고가 13억 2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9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4억 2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1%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9억 7천만 원에서 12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5억 3천만 원입니다. 인덕원역 도보 이용이 가능한 곳으로 4호선 및 GTX-C, 월판선 등 다수의 노선 개통 재료를 앞두고 있어 향후 교통요지로의 발전이 기대됩니다. 우수한 교육 환경도 갖춘 곳으로 평가받습니다. 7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평촌동에 위치한 인덕원 센트럴 푸르지오입니다. 총 세대수는 1996세대이고 최고층 26층에 17개 동입니다. 32평 최고가 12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4,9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3억 9,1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1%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원에서 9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4억 2천만 원입니다. 인덕원역 인근에 위치하며 4호선과 GTX-C, 월판선 등 향후 다수의 노선 개통 재료가 집중되어 있어 교통이 매우 편리해질 전망입니다. 대단지로 평촌학군 이용도 편리한 입지입니다. 6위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에 위치한 안양시엘 포레자이입니다. 총 세대수는 1384세대이고 최고층 27층에 13개 동입니다. 24평 최고가 9억 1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9,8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3억 1,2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4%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원에서 7억 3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4억 원입니다. 신축급 대단지 아파트로 인근에 초, 중학교가 위치하여 우수한 교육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안양역 등 광역, 교통망 접근성이 양호하며 주변 재개발 등 개발 재료도 함께 주목되는 곳입니다.
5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한 미륭입니다. 총 세대수는 576세대이고 최고층 12층에 6개 동입니다. 28평 최고가 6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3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5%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2천만 원에서 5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8천만 원입니다. 단지는 평촌학원가 이용이 편리한 교육 입지이며 월판선, 안양운동장역 가칭 개통 재료의 직접적인 수혜가 예상되어 향후 교통 편의성 증대가 기대됩니다. 교통망 접근성이 우수한 곳입니다. 4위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박달동에 위치한 대리만 숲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728세대이고 최고층 26층에 5개 동입니다. 33평 최고가 6억 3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9,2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3,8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8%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3천만 원에서 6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5천만 원입니다. 단지는 주변에 학교가 잘 갖춰져 있어 교육 환경이 양호하며 향후 박달 테크노밸리 조성 사업이라는 개발 재료가 주목됩니다. 서울로의 광역교통망 접근성도 우수한 편입니다. 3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한 공작부영입니다. 총 세대수는 1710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4개 동입니다. 15평 최고가 5억 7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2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8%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2,200만 원에서 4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8천만 원입니다. 단지는 인덕원역과 가까워 4호선 이용이 편리하고 GTX-C 노선 등 다수의 광역교통재료가 풍부합니다. 평촌학원가 접근성도 뛰어나 교육과 교통 모두 우수한 입지입니다. 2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한 샛별안양 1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1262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8개 동입니다. 17평 최고가 6억 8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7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3,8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9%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6천만 원에서 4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8천만 원입니다. 평촌 학원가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교육 환경이 매우 우수합니다. 월판선 안양운동장역 가칭 개통 재료가 직접적으로 기대되어 향후 교통 편의성이 크게 증대될 예정인 곳입니다. 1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한 더포레스트 1입니다. 총 세대수는 2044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8개 동입니다. 24평 최고가 6억 1,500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3,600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7,900만원이고 하락률은 45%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2천만원에서 5억 8천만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2천만원입니다. 대단지 신축급 아파트로 인근의 학교가 잘 조성되어 우수한 교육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월판선 안양운동장역 가칭 개통 재료로 교통 편의성이 증대될 전망이며 미래가치가 기대되는 곳입니다.